어제 경기에서 또 역시 언급해드려야 될 부분들 있을 것 같습니다. 삼성라이온즈 같은 경우에는 뭐 추격할 수 있는 찬스들도 있기는 있었습니다만 경기 막판에 또 보인 외국인 타자의 이 모습이 정말 좀 실망스러웠던, 저도 뭐 경기 보는데 우라통이 나더라고요. 우라통이 나는 이제 삼성 팬 여러분들 굉장히 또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제 8회 대타로 또 들어와가지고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이 타석에 들어설 때도 또 허리 쪽에 약간 좀 걸리는 부분이 좀 있었나 봐요. 이제 허리 만지고 그러다가 이제 사구 헛스윙 삼진을 또 물러나게 됐고, 지금 뭐 의료용 복대까지 차고 지금 타석에 들어서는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타석에 들어서고 있다라고 하는데 타석에서도 뭔가 제 스윙을 또 못하는 것 같고, 진짜 중요한 장면은 이제 중견 수비를 나갔을 때였습니다. 우승현 선수, 그러니까 우완 이승현 선수가 어이없어 할 정도로 이제 2루 타성 타구가 사실 아니었거든요. 정상적으로 수비했다면 단타로 막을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그걸 이제 또 설렁설렁 또 따라가다가 뭐 송구도 되게 이 소녀 어깨 송구 이게 쑥 하다 보니까 이 무난하게 또 2루까지 이게 들어갔단 말이에요. 이 공수 양면에서 좀 이렇게 성의 없는 모습, 뭐 물론 몸이 아프기 때문에 그런 걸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 이게 뭐 MRI에도 안 나오고 뭐 검진에도 안 나오고 이러니까 삼성팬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제 보셨죠?
네.
수비하는 거.
아 진짜 이건 뭐 외국인 선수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뭐 국내 선수였어도 똑같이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. 이건 뭐 사실 태업 얘기가 나와도 할 말이 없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무성의한 그런 플레이였습니다.
정말 예전에는 <clears throat> 막 달래죠.
예. 네.
좀만 참고 뛰어줘.
어.
통역 통해서 뛰어줘. 부탁해. 막 이랬지.
음.
지금 이제 시대가 아니죠. 바로 보내야지 그냥. 말소가 아니에요.
음.
말소. 저 미국 저 고향으로 말소시켜야지. 저러면 나는 어제 수비하는 거 보고 기사를 통해서 박진만 감독의 불만이 여실히 드러났잖아요.
그렇죠. 네. 결단을 내릴 수도 있다.
아니 근데 물론 뭐 우리가 그 의학적으로 그런 검사를 받았는데 검사 결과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통증이 있다라고 하는 경우도 뭐 물론 있을 수 있겠죠.
많이 있죠. 네, 네.
사람마다 뭐 다르긴 한데 일단은 뭐 아프다고 하니 그러면은 경기 자체를 아예 안 나갔어야 돼요.
음.
안 나갔어야 돼.
음. 안내 보내는 게 낫다.
나가서 대충 그렇게 할 거면은 하질 말아야지.
음.
아예 안 나갔어야지. 그게 이 선수도 잃을 게 더 많은 거예요. 어제 경기를 통해서.
아, 그래, 그래. 지금 댓글 통해서도 어제 더그아웃 돌아올 때 아무도 신경 안 쓰더라고요. 그나마 가장 친한 코너가 엉덩이 툭 쳐주고 말더만요. 그리고 우승현 선수 표정 보면 팀 케미스트리에도 엄청난 악영향을 주고 있는 거라 일단 무조건 엔트리에서 빼야 될 것 같다. 적법사례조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이게 지금 삼성이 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 흐름을 지난주에 만들었는데 이게 또 주중 첫 경기부터 이렇게 외국인 선수의 무성의한 플레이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가라앉는다면 이거 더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?
당연하죠. 이거는 만약에 이 선수를 계속 가지고서 간다면은 아마 선수단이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.
와, 씨.
선수단의 불만도 분명히 나올 것이고 아마 오늘 뭐 어떤 결정이 이제 내려지겠죠. 오늘 결정이 좀 내려질 것 같은데 외국인 선수가 뭐 교체할 때 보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. 부진, 뭐 부상, 아니면 적응 안 돼서 또 하는 경우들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런 경우는 참 보기 드문 거예요. 예.
그렇죠.
그리고 특히나 이제 KBO 리그보다 한 수 위 레벨인 그런 리그에서 뛰던 선수들은 이런 그 경기력뿐만이 아니라 경기를 대하는 그런 자세나 이런 것들도 사실 굉장히 훌륭한 선수들이 많은데 괜히 이런 그 안일한 플레이를 한 명이 보여줌으로써 괜히 색안경 끼게 또 보게 되고 이게 결코 이게 좋지 않거든요, 정말로.
네. 그니까요.
그래서 저는 감히 제가 이제 뭐 제3자지만 이게 결단을 내려야 돼, 빠르게 결단 내려야 됩니다, 진짜.
네. 아, 그러게요.
네.
지금 뭐 이 데려올 때 32만 달러 뭐 왜 연봉 또 32만 달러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32만 달러면 이게 우리나라 돈은 4억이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.
와, 이거 지금 몇 경기 뛰고 이제 4억 꿀꺽 이렇게 해가면은 아니 이러다 보니까 팬 여러분들께서도 사실은 이거 뭐 외국인 선수 계약할 때 이런 뭐 조항 같은 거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얘기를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좀 자주 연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지난해 버치 스미스 선수도 뭐 개막전에서 또 바로 아웃이 됐었던 것도 다들 기억을 하실 것 같고, 뭐 물론 지금 달려라 타이거님 말씀처럼 저도 근데 이거는 공감을 합니다. 본인이 아프다고 하는데 다른 방법이 있나요? 얘기를 하셨는데 본인은 진짜 아프니까 아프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주변에서 그러면 본인도 답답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쨌든 외국인 선수라는 그 특수성, 그리고 또 이제 비싼 연봉을 받고 또 와가지고 좀 기대게 되잖아요. 사실 외국인 타자들에게 기대하는 것들이 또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한 그 부분을 전혀 해소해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좀 지금 듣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.
이게 구단과 카데나스 선수의 오해가 또 살만한 게 이런 거죠.
맞아, 네.
어제 같은 경우 아예 등록이 안 돼서 경기에 안 나갔으면은 그냥 계속
그래, 쉬어라, 쉬어. 뭐 이럴 수도 있죠.
이게 이 검사 결과는 문제가 없대 계속 아프다고 하니까 그냥 한쪽에서만 이제 화가 나는 거지.
그쵸.
근데 결국은 등록을 시켜서 경기에 내보냈잖아. 근데 이게 아파서 진짜로 자기의 몸이 100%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를 보였을 수도 있지만 누가 봐도 100에 99명은 저건 태업이다. 저렇게 할 수가 없다. 이렇게 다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.
그쵸. 이제 실상은 뭐 본인은 진짜 아플 수 있긴 하겠지만 이 겉으로 드러나는 게 차라리 그럴 때는 안 내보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사실 듭니다.
안 나갔으면 상관이 없었잖아, 사실. 그치? 어제.
그니까.
나가서 지금 이 사단이 난 건데 감독도 화나고 선수단도 이제 이 선수가 갑자기 이제 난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너 이제 컨디션 좋아졌어.
그니까, 네. 그럴 리가 없죠, 사실.
아니 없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얘기가 나와.
쉽지 않지만, 네.
그럼 감독 써야 돼? 이거 썼다가는 국내에 있는 선수들한테 어떤 소리가 들려? 안 된다니까.
아, 좀 어렵다. 이게 나아도 지금 이제 상태가 나아져도 이미 또 민심이 <laughs> 지금 나락을 갔기 때문에 아, 그러네.
너무 많이 잃어가지고 아마 삼성 팬들도 좀 내보내야 된다.
좀 어렵네.
어제 그 플레이 직접 그 구장에서 보신 분들은 더 많이 화가 나셨을 거예요.
열이 많이 받으셨을 것 같긴 해요.
이승현 투수도 보니까 계속 노려보더라고.
네. 그래. 다 문제인데 본인은 아프다는데 감독은 왜 아프냐, 나가라, 어쩌라는 건지 답답하네.
<laughs>
또 엽스님께서 또 얘기를 하셨는데 지금 서로의 그 오해가 또 쌓이고, 뭐 이거 예전에 그 저 아는 분께서 예전에 그 롯데 히메네스 선수 있잖아요. 그 무릎에 동전만한 그 구멍 있었다, 이 나가지고 그 퇴출된 선수 있지 않습니까?
구멍.
그 선수를 지금 시간이 꽤나 오래 지났잖아요. 엄청 나중에 지나가가지고 만나가지고 이제 또 인터뷰를 했더니 아 그때 진짜 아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는 하더라고요. 뭐 진짜 아플 수도 있긴 한데 지금은 사실 삼성 상황이 그런 것까지 모두 다 고려해가면서 또 품고 가기가 어려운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결단이 필요한 그런 순간이 또 되지 않을까.
근데 또 카데나스가 또 뭐 많은 데이터는 아니지만 오자마자 좀 임팩트 있는 또 그런 모습도 또 보여줬잖아요.
맞아, 네.
그리고 이미 시즌을 많이 치르다 온 상태이기 때문에 경기력이나 이런 것도 전혀 문제가 없는. 그리고 가서 또 단장이 또 직접 가서 또 확인하고 계약서 또 찍고 기분 좋게 돌아와서 이제 컴백해서 와가지고 좋은 모습 보이고 뭔가 삼성이 올해 지금 뭐 흐름을 막 타기 시작을 했는데, 야, 이러다가 또, 아니 물론 지금도 뭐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지금 위치에 있긴 하지만, 야, 이거 선수 하나가 이렇게 정말 시끄럽게 만드네.
그니까 마이너리그 뛰다 오는데. 그쵸. 올라가나 싶었는데, 그지? 네. 그렇습니다. 네. 15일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바로 교체 가능하려나 얘기를 하셨습니다. 뭐 물론 이제 list up 해놨겠죠. 대체 외국인 타자 지금 뭐 카데나스 선수 데려오기 전에도 뭐 후보들이 여럿 있기는 있었습니다만 또 급하게 계약하고 또 들어와가지고 또 뭐 적응하고 시차 적응하고 뭐 이럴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그 시간 또 날려먹는 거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참 올 시즌 외국인 타자 때문에 좀 꼬인 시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.